영화 만약에 우리가 아바타 불과 재를 꺾고 박스오피스 일 위에 올랐습니다. 좌석 판매율에서도 우위에 있어 흥행 청신호가 켜졌다는데요.
로맨스 영화를 볼 때마다 답답했다. 꼭 헤어지고 나서야 정신을 차리는 멍청이들 같아서. 내가 그 멍청이였다.
배우 구교환과 문가영이 호흡을 맞춘 만약에 우리는 뜨겁게 사랑했던 은호와 정원이 십 년 만에 우연히 재회하며 과거의 기억을 되짚어보는 이야기인데요. 지난달 삼십일 일 개봉 첫날 애니메이션 영화 주토피아 투를 제치고 흥행 이 위에 오른 데 이어 개봉 이 주 차엔 아바타까지 앞지르며 흥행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. 지난 칠 일 기준 누적 관객 수는 육십사만 명으로 이 관객 백만 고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.
근데 에릭이 제인을 못 찾으면 어떻게 돼? 새드 엔딩이잖아.
좌석 판매율에서도 아바타 불과 재와 주토피아 투를 두 배 이상 앞지르고 있어 순조로운 흥행 레이스를 펼칠 전망입니다.